임실군이 국내외 단체 여행객 유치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부안군이 중국 등과 함께하는 환황해권 크루즈 연대를 제안했습니다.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임실군이 관광산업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국내외 단체 관광객을 유치한 여행사에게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우선 당장 다음 달 임실 엔치즈 축제를 겨냥한 이번 인센티브는 축제장 방문과 식사 등을 전제로 버스 한 대당 오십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지원 대상은 내국인 서른 명 이상을 유치할 경우 도외 지역 여행사에 한하고 외국인 열다섯 명 이상을 유치하는 전국 여행사로 정해졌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임실을 방문해 임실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매력 있는 관광 상품을 발굴하는 등 단체 관광객 유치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함께 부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환황해권 첫 번째는 패들링 방식으로 격포항에 귀항하는 것이 입니다.
부안군은 중국 칭다오에서 열린 동북아 크루즈 산업 국제협력 포럼에 참석해 크루즈 기항지 유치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방안은 크루즈 접안 선석인 마리나 워크를 조성하고 전라 좌수영 배후시설로 이천오백억 원의 민간 자본을 투자해 격포항과 공항 구간을 해양 레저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과거 동아시아의 해양 문화와 국제 번째 사진은 전 한반도 서쪽 끝 해안 절벽의 절벽을 위한 상생 전략을 과거 동북아 동북아시아의 해상 교역은
순창군이 사회 재난을 당한 군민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안전보험을 확대합니다. 군은 기존 스물두 개 보장 항목에서 사회재난으로 사망하거나 상해로 인한 사망 및 후유장해가 발생할 때에도 최대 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창에서 생산되는 저탄소 청춘 한우가 홍콩으로 첫 수출됐습니다. 이번 수출 물량은 모두 열여섯 마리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저탄소 축산 기술을 적용해 농가 평균 배출량보다 십 퍼센트 이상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인 농가에서 생산된 한우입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